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2장 4절부터 8절까지 찾으셨으면 읽겠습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뇨? 다만 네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좇지 아니하고 불의를 쫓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복이다. 하나님의 복이라는 뜻이 무릎을 꿇리다라는 뜻이에요. 복 받으라! 많은 것으로 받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리는 일이 복이다. 우리나라에서 쓰는 한문의 복자도 보다 바치다 할 때 그 볼 시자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입구자, 밭전자. 그 입구자가 인소이연식 해가지고 사람의 자리에서 음식을 먹는 곳이다. 음식을 먹는 것이다. 인소이연식. 말을 먹는 거예요. 말을. 그 다음에 밭전자라고 하면은 생각을 갈다. 입구자 안에다가 열십자가 들어있어요. 인구망자에다가 이 가로 양쪽을 갖다가 막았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 입구자 안에다 열십자가 있어요. 그 밭이란 뭐냐? 사람의 말을 먹되 무엇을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에서 시작해가지고 10가지 이르는 방법을 먹는 것이 밭이다. 이제 그렇게 해석이 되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한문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십자가 얘기가 아니고 일적 십거하여 태양 악명 인중 천하는 이야기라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복이 우리는 받는 걸로 생각을 해. 그죠? 신이 내게 주는 거, 그걸 갖다 복이라 그런단 말이죠. 근데 복이라는 개념은 받는 게 아니고 내가 하는 행동이다 말이죠. 받는 게 아니에요. 오는 게 아니고 내가 하는 행동이 복이다. 근데 그 복이 어떤 행동을 하는 거냐? 사람들의 말에서 내가 신의 뜻을 따라 살려고 애쓰는 게 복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 보다 바치다. 볼 시자가 앞에 있어요. 그게 뭔 얘기냐 하면 모든 일에서 내가 신 앞에 바쳐야 될 나의 행동이나 감정이나 기분들을 찾아서 내놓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게 얼마나 굉장한 행동을 요구하는 것이냐 이 얘기가 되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사람들을 통해 주는 말에서 그거를 판단하고 평가하고 비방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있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아 이러는 거예요. 어디에서요? 마음에서부터, 생각에서부터. 생각에서부터 그걸 하고 있는 사람아, 하나님의 참으심은 얼마나 참으시겠느냐. 그런데요, 여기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뇨 라는 요 단어, 요 말이 에이, 그러니까 하나님 그 우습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자기가 하는 일을 고치지 않고 계속 하는 거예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부모가 집안에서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알았지? 그래놓고 예 했어요. 그래서 예 했어. 근데 나가가지고선 아버지가 하라고 한 그대로 행하지 않고 자기 기분대로 막 해. 그러면은 아버지가 뭐라 그래요? 너는 애비가 애비 같지 않냐? 아비 말이 그렇게 우습냐? 이런단 말이에요. 그 자식이 나는 아버지 말 우스워요 이랬어요?
아니요.
안 그랬단 말이에요. 뭐가 하는 행동이, 뭐가 하는 게 그 행동이 아버지를 무시하고 아버지의 말을 우습게 여긴다는 거, 여기는 거란 말이죠.
내가 하는 행동.
마음에서 세상의 일을 가지고 그걸 갖다가 픽픽거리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을 하고 사람의 말 속에서 그걸 사람의 말로 들어가면서 화내고 짜증내고 분내고 하는 그 행동들이 사람을 판단하는 것인데 그것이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하고 그러는 거다. 하나님을 대적한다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그것이 회개하지 않는 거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회개라는 건 뭐예요?
돌이키는
단순하게 돌이키는 게 아니에요.
잘못된 것에서
돌이켜 몸을 바꾸다야. 대자가 뭐예요?
고칠 게
자기 몸을 때리다예요. 자기를 때리다. 단순하게 바꾼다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때리는 삶을 산다. 어떻게 해가지고 돌이켜서. 그러면 돌이키지 않는다는 뜻은 뭐예요? 자기를 때리는 삶이에요? 남을 때리는 삶이에요?
남을 때리는 사람.
남을 때리는 삶을 산 사람을 회개하지 아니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는 굳세어라 금순하는 고집이 있어요. 누구를 때리면서? 남을 때리면서, 남을 비난하고 욕하면서 끝까지 간다 이거지. 나는 내가 고치기까지는 나는 절대로 가만 안 있을 거야. 네가 잘못하면 잘못했다마다 나는 너를 지적을 할 것이고 너를 비난할 것이고 너를 욕할 것이야. 이런단 말이죠. 그런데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마음에서 하고 있는 그 행동들에서 나타나는 그 말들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하시는 날이 있다라는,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이 말 진노를 네가 쌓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 날마다 심판하시는 거예요. 괘씸죄에 걸리기까지 두고두고 쌓아놓으시는 거예요.
두고두고 쌓아놓으시죠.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았다고 가만히, 하나님은 이런 거 하나하나 갖고 일일이 간섭 안 하시는구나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꽁 하시는 하나님이야. 왜? 두고 보자 너. 그래 아니에요? 두고 보자 말이야. 너 네가 언제까지 하나 두고 보자. 응? 너 내 한계를, 내가 내 한계를 넘어서는 날 넌 나한테 죽었어. 이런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그날이 곧 진노하시는 날이고 그날이 곧 심판하시는 날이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보세요. 요 말을 잘 생각을 해보세요. 너 언제까지 하나 두고 보자. 그랬을 때 마지막에 한 그 한 사건만 갖고 보응을 하시겠어요? 아니면 지금까지 했던 그 모든 것도 쌓아놓고 거기다가 괘씸죄 하나 더 걸어가지고 그것까지 다 해가지고 심판하시겠어요?
지금까지
괘씸죄까지.
그래. 축구예요. 축구에 경고카드라는 게 있어요. 그 경고카드가 보편적으로는 그 순간에 행한 그것만 갖고 해요. 그죠? 그런데 거기에도 괘씸죄가 있어요. 누적 경고. 경고를 받을 만한 것은 아니지만 거의 경고 수준에 이르는 행동을 반복해서 할 때. 그게 누적 경고예요. 그게. 하나님은 경고장을 한 번에 안 내미신다. 근데 경고장을 한꺼번에 내밀지 않으시는데 마지막에 뭘 내미시느냐? 퇴장 카드를 내미신단 말이에요. 퇴장. 퇴장을 당하면 그 다음 경기 뛰어요, 못 뛰어요?
뼈요.
그 얘기가 요 뒤에 계속 나와요. 퇴장이라는 말은 다음 경기 못 뛴다는 얘기인데 거기에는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법으로 사는 방법을 모르게 되더라. 아니, 한 번 매를 맞았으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법을 모르게 되더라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보응을 하시는데 여기에 막 보응이라는 그렇게 앞에 것까지 쭉 그렇게 나오다가 여기에 보응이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이게 단순한 얘기가 아니에요. 히브리서 2장으로 가보세요. 영광과 존귀의 관은 어떤 사람에게 주신다고 되어 있어요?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나이까? 그는 천사에게 복종함으로. 그 얘기는 뭐예요?
사람들 말에 걱정.
날마다 죽는 사람이죠. 왜냐면 그 히브리서 2장의 얘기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면서 승천하셨단 말이에요. 부활하신 거란 말이에요. 결국 여기는 날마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를 하는데 이 참고 선을 행한다는 것이 날마다 죽는 사람이다라는 뜻이란 말이에요. 날마다 죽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고 그에게 영생하는 복으로 주신다. 근데 영생이라는 이 단어가 누구나 다 영생해요. 왜요? 지옥 가는 사람은 죽는 거예요? 사는 거예요? 사는 거예요. 불못에 들어가는 사람은 살아있어. 근데 여기서 말하는 영생이란 천국에서 누리는 최상의 어떤 그 부를 누리면서 사는 거예요? 아니면 최악의 삶을 사는 거예요?
최악의.
최상의 삶을 사는 사람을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오락가락해요? 정신없어? <laughs> 원래 감기 들어서 힘들 땐 그래요. 말이 안 들려. 말 앞에서 해도요, 윙 해가지고 안 들려. 그러니까 감기를 독하게 알아본 사람만 알아. <laughs> 하나님이 천국에서의 삶을 최상으로 이끄시는데 그 삶이 이 땅에서도 누려요, 안 누려요?
누려요.
누리게 된다고 약속하셨단 말이죠. 그렇지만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좇지 아니하고 불의를 좇는 자에게는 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진리를 좇지 않는 자는 뭐 하는 자요? 무리를 짓는 자들. 여기 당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 무리당자란 말이에요. 그러면 무리라는 게 뭔 무리일 것 같아요? 진리를 쫓아 행하는 사람들과는 차별화된 삶을 살면서 끼리끼리. 2장의 이야기는요, 가리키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1장은 개인적인 삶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2장에 있는 이야기 속에 끼리끼리 모여가지고 가리키려 하면서 뭐 하는 것들. 그러니까 무리가 지어졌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 사람들은 진리가 있어요, 없어요? 고린도전서 3장을 보면은요, 게바나 아볼로나 나나 무언을 두지 말라. 그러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열어 보여주시지 않음으로 인해서 소경되고 가난한 자 된다.
당을 주지 마.
현재 교회들이 어때요?
당을
장로교 폐, 감리교 폐, 성결교 폐, 침례교 폐. 그런데요, 옛날에는 그렇게 시작을 했어. 그죠? 그런데 지금은요, 찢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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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가지고 정확하게 몇 개인지도 몰라. 왜냐하면 등록한 교단만 해도 200 몇 개, 300 몇 개가 되는데 등록하지 아니하고 2명, 3명이 있는 교단도 수북하게 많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언젠가 벌을 내리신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거기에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 어떤 신앙만이 중요하다고 되어 있어요. 아, 예수 그리스도에 터하면 된다고 되어 있잖아요. 간단하지 뭘. 터라는 게 뭐예요? 기본이란 말이에요, 기본. 왜 웨슬레의 교리가 중요하고 왜 칼빈의 교리가 중요하냐 말이에요. 칼빈이 성경을 따라갔다라고 하면 돼요. 괜찮아, 그나마도. 근데 가르칠 때 칼빈의 교리 배울 때 뭐라고 배워요? 칼빈의 교리를 갖다가 정확하게 배운 분들은 둘밖에 없네. 여러분들이 배운 칼빈의 교리는 우리는 그렇게 안 가르쳤으니까. 우리는 칼빈의 교리를 칼빈주의자한테 배웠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뭐라 그래요? 칼빈의 이야기를 성경이 증명해준대. 엄밀히 말하면요, 사입입니다, 그건. 천주교를 왜 사입이라 그래요?
성모가
성경 위에 황제가 있기 때문에. 마리아가 천상의 모후라는 말도 그렇고 교황이라는 말도 그렇고 신부도 그렇고 모두가 다 누구 위에 있어요? 사람이 하나님 위에 있단 말이죠. 그러면 칼빈이 이야기한데 이것이 옳다. 근데 그걸 성경에 증명해주고 있다. 그러면은 성경 위에 칼빈이에요? 칼빈 위에 성경이에요?
칼빈이
성경 위에 칼빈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진리를 쫓지 아니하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불의를 쫓는 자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노와 분이 분명히 있다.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이 말에서 9절에 가면은 환난과 곤고가 있다. 환난과 곤고를 당하는 영이 있는데 하나님을 따르는 영이 있고 환난과 곤고를 당하는 무지한 영이 있단 말이에요. 이 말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방황하게 되다라는 뜻이 있단 말이에요. 영이 환난을 당하는 거니까. 근데 거기에 첫째는 유대인이요 또한 헬라인이며 그 다음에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니 첫째는 유대인에게 또한 헬라인에게라. 지금 학자들이 이 말의 의미를 모릅니다. 이게 뭐냐면 무지한 영적인 유대인과 헬라인이 있고, 그죠? 헬라인을 둘로 나눠야 된단 말이에요. 유대인과 헬라인을. 또 하나는 이제 그 하나님의 복을 받는 유대인과 헬라인이 있는데, 이야기가 뭐냐면 유대인이란 기적을 바라는 거고 헬라인이란 지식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면 유대인들이 바라는 환란들, 기적은 뭐예요? 남이 내 말 들어주는 거야. 남이 내 말 들어주는 걸 기적이라고 하는 거야. 야, 저놈이 그때는 안 그랬는데 이제 내 말 인정해주네. 내 말 듣고 와 해주는 거야. 근데 그 사람들이 자기가 행하는 행동을 하기 위해서 인정을 해요. 지식으로 그 말을 얻어들었기 때문에 인정을 해요. 그 사람들은 지식으로 얻어들은 사람들. 내가 행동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죠. 그 헬라인에게 지식이다. 그 지식이 똑같은 얘기인데 그리로 가는 거예요. 머리로. 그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가지고 난 비방하고 욕하고 흉보고 판단하는 사람 되는 거야. 그런데 선을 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데 여기서 선이다? 7절에 이미 설명되어 있죠. 하나님의 법대로 자신을 때리는 사람. 그게 선이다 말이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다음은 헬라인에게다. 근데 유대인들은 뭐야? 기적이 일어났다. 자기를 때리는 사람은 에게 일어나는 기적이 뭐예요? 자기 마음이 변하는 거죠. 그 다음에 지식의 문제를 갖다가 할 때 그 마음에서 일어나는 지식은 다음을 위한 행동하는 지식이에요? 아니면 머리에 쌓아두는 지식이에요?
머리에
다음이 아니에요. 행동하는 지식이죠. 왜냐하면 복받는 지식이기 때문에. 지식과 지혜가 남을 가르치려고 머리에 쌓아두는 게 아니라 내가 더 행동하고픈 지식이단 말이에요. 가르치는 자는 뭐가 먼저 앞서야 돼요? 내가 먼저 본을 보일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어제도 그 감자탕 교회 다니던 선배를 만났는데 그 선배가 그 얘기를 해요. 그 사람은 말과 행동이 똑같다. 지진이 일어났다. 그 지진이 일어났는데 바로 달려간다. 우리나라에서 그 자메이카인가요? 몇 년 전에 일어났던 지진. 거기서 일어났을 때도 바로 갔대요. 그러니까 주일 예배 드리는 시간에만 오고 나머지는 그렇게 환란이 있는 곳에 달려가서 몸으로 가서 일을 하고, 교회 잔고를 갖다 몇백만 원 이상 남겨두지 않고 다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매여 있는 사람이지만 어쨌든 간에 그만큼의 본을 보이니까는 300명으로 시작한 교회가 7만 명이 되는 거예요. 7천 명이라 그랬나? 7만 명이라 그랬나? 행동하는 교인들, 행동하는 목회자들, 거기에 교인들이 몰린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나타나는 지혜와 지식은 다음에 해야 될 행동과 지식을, 행동에 대한 지식과 지혜를 얻는, 그 다음에 남을 가리키기 위한 지식과 지혜를 얻는, 그것이 기적이었다는 거죠. 근데 왜 그러냐? 왜 그러느냐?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니라. 여기 보세요. 다음을 위한 지식과 지혜라는 말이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인데, 하나님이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한다라는 이 외모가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이란 뜻이에요. 겉으로 하고 있는 행동에서 하나님이 선과 악을 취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어디에서 취해요? 마음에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율법 없이 망하는 범죄하는 자, 그 다음에 율법이 있고 범죄하는 자, 망하는 자, 이런 자들이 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외모로 취하는 하나님으로 믿는 거예요? 외모로 취하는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 거예요? 외모로 취하는 하나님으로 믿는 거죠. 왜냐하면 죄니까 그게. 외모로 취하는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다는 것은 그거는 죄가 아니라 선입니다.
근데 여기 외모로 취하다가 율법 없이라는 말이 율법 없이 망하는 자들에게는 율법을 제재를 받지 않고, 그러니까 육신의 어떤 절제된 행동, 도덕관념이나 예의관념이 전혀 없이 행하는 사람들, 내 맘대로 막 갚아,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율법이 없다라고 하니까는 그 율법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법대로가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율법이 있고 범죄하다, 율법이 있다라는 말은 율법에 얽매여 사는 자. 그러니까 율법에 얽매이다는 마음, 자기 마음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자기 행동을 보면서 행동을 똑바로 하려고 하면서 그냥 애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다 범죄한 사람으로 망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사람이다. 뭐 더 이상 얘기는 이제 그렇고요. 어쨌든 간에 하나님이 말하시는 것은 뭐예요? 자기를 때리는 사람, 자기를 때리는 사람을 바라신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남 때리기 좋아하는 사람들, 마음에서 남 보면서 어쩌고 저쩌고 하고 싶은 사람은 다 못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율법 따라가는 사람이야. 마음에 그것이 있다면 눈에 보이는 것에 치우쳐가지고 거기에서 뭔가가 일어나고 뭔가를 하고 싶고 뭔가를 갖다가 반응하고 싶고 이런 것이 있다면 나는 뭘 쌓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진노를 쌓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언젠가 하나님의 벌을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거는. 제가 우리 아버지한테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뭐냐 하면, 우리 아버지 건강이 재작년 봄까지만 해도 멀쩡하셨어요. 근데 갑자기 그런단 말이에요. 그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우리 말대로만 사세요 했는데 우리가 뭐라고 말씀을 드리면 자꾸 폭발을 하셨다고. 그러면서 폭발을 하시면서 건강이 푹푹푹푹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버지를 갖다가 건강 나쁘게 한 건 아버지가 우리의 말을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는 아버지를 괴롭게 해요. 좋은 쪽으로 인도를 해요.
좋은 쪽으로.
좋은 쪽으로 인도를 하는데도 안 들으셨단 말이죠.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라는 말인데, 잔이라는 것은 축복이라는 얘기요. 그죠? 우리가 마시는 축복의 잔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진노의 잔이라는 건 뭐예요? 그러면 남이 저주하는 소리다. 축복과 반대가 뭐예요? 저주의 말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잘 하시겠어요? 잘 되시겠어요? 아버지 마음대로 하세요. 저희가 그랬단 말이에요. 그걸 듣게 돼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길 바라십니까? 진노를 쌓고 싶으세요? 영생을 쌓기 원하세요? 영생으로 가기 위해서 날마다 자신을 돌아보면서 남들의 말 속에서 다 누구를 봐야 돼요? 나를 봐야 된단 말이에요. 남들이 하는 말에서 나를 봐야 돼. 그래야만이 건강하고, 그래야만이 행복하고, 그래야만 즐겁고, 거기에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쓴다. 남들이 나를 갖다 칭찬해주고 나를 존귀하게 대해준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있기를 바라신다면 진짜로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보면서 나 자신을 때리는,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무릎 꿇리는 그러한 복을 내게 내려주옵소서라고 하며 기도하면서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